네, 이번에는 공실에 대한 걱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부동산을 샀는데, 수익형 부동산을 샀는데 공실이 지속돼서 수익이 없다. 그런다면 아주 곤란한 상황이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내가 부동산을 샀는데 그 부동산의 수익률이 은행 이자율의 적어도 2배 이상은 되지 않을까요? 어느 지역이라고 하더라도 최근에 보면 은행의 이자율, 내가 맡기는 이자율이나 뭐 심지어는 빌리는 이자율의 2배 정도 되는 수익률을 얻는 곳이 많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1년에 6개월 정도, 1년 뭐 12달 중에 반인 6개월 정도가 공실이 된다고 하더라도 본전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크게 손해가 나지는 않겠죠. 물론 내가 얻을 소득을 얻지 못했다는 그런 손해는 있겠지만 내 돈이 마이너스가 나지는 않을 것입니다. 다른 어떤 재테크나 이런 부분에 비해서. 이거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했을 때 지금 얘기를 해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부동산에 대한 공실에 대한 걱정은 앞서 말씀드렸던, 그리고 지금부터 더 뒤에 이후에 얘기해드릴 임대 수요나 그리고 입지 그리고 교통이나 이런 부분들을 제대로 결정하느냐에 아니면 못하느냐에 따라서 처음에 살 때부터 정해진 것이지, 제대로 샀는데 임대가 안 된다, 제대로 샀는데 공실이다, 이런 경우는 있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살 때 신중함을 기해서 사는 것이 내가 공실을 줄이는데 가장 큰 역할을 하는 것이지, 사고 나서 잘못 사고 나서 공실에 대한 걱정을 한다는 것은 그거는 해결되기가 어려운 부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서 강남 한 가운데 원룸을 샀는데 그것이 공실이 된다? 물론 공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하지만 그게 6개월이 가고 7개월이 간다? 그러긴 어렵겠죠. 강남의 인구 유입이 상당히 많이 되니까요. 물론 각 광역시나 시군구에서도 사람이 많이 모이는 그런 지역에 원룸을 산다면 이 인구에 비해서 정말 너무 많은 공급이 되지 않은 상황이라면 어느 정도 공실은 뭐 1년에 길어봐야 1, 2주나 한 달 정도 될 수 있겠지만 심하게 일어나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처음에 제대로 산다면 공실에 대한 부분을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이지, 사기도 전에 그 부분을 염려한다, 이런 것은 구더기가 무서우니까 장은 절대 담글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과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